김수찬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잡아 내 손을 잡아 지치고 힘이 들면 나를 불러줘. 너의 눈빛 너의 말투 보고 싶은 걸 알아. 네 맘을 알아. 외롭고 슬퍼지면 나를 찾아줘. 감싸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줄게. 사랑해 love me, love me. 내 안에 네가 있잖아. I love you, kiss me, kiss me. 세상에 둘도 없는 흑기사야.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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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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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날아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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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감동을 줄 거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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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사랑할 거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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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마. 사랑의 해결사 해결해 줄게. 사랑해 love me, love me. 내 안에 네가 있잖아. I love you, kiss me, kiss me. 세상에 둘도 없는 흑기사야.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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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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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날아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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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감동을 줄 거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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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사랑할 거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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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마. 사랑의 해결사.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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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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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날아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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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감동을 줄 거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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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사랑할 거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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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마.
사랑의 해결사 해결해줄게.
아, 네, 아우, 김수찬 씨.
아, 감사합니다.
역시 인기가 어마어마하시네요. 예, 아, 네, 예.
근데 제가 살짝 보니까 뒤에 제 그 화면에 얼굴 나왔었어요? 오, 그랬구나.
네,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아, 이렇게 나오면, 오, 아, 네, 아, 블링블링 하긴 하다, 이 옷이 무대에서 보니까.
예. 많이 나왔어요. 예, 많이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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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자, 김수찬 씨의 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오신 것 같아요.
예. 진짜, 어떻게, 여기 노들섬 들어오기가 굉장히 복잡하던데, 어떻게 잘 찾아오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여기가 차로 오면 복잡한데, 차가 없는 분들은 편한 곳이에요.
네. 제가 여기 안 그래도 오는데 너무 속 터져가지고 차 들고 뛰고 싶더라고.
그러니까.
빨리 뵙고 싶은데 차가 너무 밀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막 매니저 동생하고 같이 차 들고 뛰자고 막 계속 그랬어.
예. 그러니까 차가 없는 분들은 접근성이 좀 훨씬 좋아요, 여기가.
아, 진짜 그랬구나.
한강대교가 엄청 막히거든요. 예. 자, 일단 정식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뭐 팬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뭐 제 스타일대로 인사를 하는 게 제일 여러분들도 이뻐해 주시고 뭐 저도 속 편하겠죠.
네. 네.
폭주하는 폭주기관차 프리스찬 김수찬입니다.
<laughs>
이게 원래 큰일 나요. 그렇게 웃으면 큰일 나. 우리 팬분들 이렇게 많이 오고 계신데.
그래, 아니, 갑자기 목소리가 변해서 깜짝 놀라가지고, 예.
아, 그렇죠. 이게 방송톤, 방송톤.
아, 그러니까, 목소리가 변해가지고.
네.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김수찬 씨 따라하다가, 예, 보이스트롯에서 1라운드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 아, 안타깝네요.
남진 씨의 둥지.
아, 어떻게 부르셨는지 잠깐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내가 그거 똑같이 따라했어요.
네, 한번 해보시죠.
예. 너 빈자리
실패. 아, 딱.
채워주고 싶어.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목소리가, 노래가 다른 그게 아니라,
이게, 네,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생방송이라 편집도 안 되고 어떡해요. 이거 나가도 돼요, 방송?
그게 아니라, 김수찬 씨의 목소리를 따라했다는 게 아니라, 김수찬 씨가 하는 그 율동이나 트로트나 이걸 따라했다니까?
괜찮아요? 네. 네, 아니래요. 바로 다음 질문 이어가 주세요.
와, 무지하게 답답하네. 아, 아니, 자, 앞에만 보여줘봐요, 그러면.
<laughs> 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
이거랑, 너 빈자리, 뭐가 달라? 아, 달라요? 네.
있지가 부릅니다. 달라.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르구나. 아니, 근데 이분은 사실 신동이었잖아.
네.
트롯 신동.
그렇죠. 신동 중에서도 좀 약간 늦게 나온 신동이긴 했죠.
아니, 어쨌거나, 예, 그때부터 노래를 했고, 예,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고등학생 때.
예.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요즘에 그 코로나인데, 예, 어떻게 활동은 그래도 꾸준하죠?
네. 네, 오늘도 좀 광고 하나 찍고 왔어요.
네. 오, 뭐야, 음료수예요, 뭐예요?
아니요, 그거는 좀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라 종류가 약간 좀 금융 쪽입니다.
아니, 종류가 뭐냐고. 그 종류를 알려줄 수 있잖아. 금융.
네.
큰일 났네. 이 사람들 돈도 많이 빌리겠구만.
여기까지. 네. 네, 여기까지 조금 하시고요.
예.
네.
<laughs>
하여튼 뭐 오늘도 이게 이 스케줄만 하나 있는 게 아니라 그 앞서서 하고 왔다는 게, 아니 이게 끝나고 가셔야죠.
또 있어요?
저도 바쁜데.
아, 난 또 가는 줄 알았네.
아, 네, 아 진짜 오늘 무엇보다도 이 스포츠월드에서 이 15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좀 귀한 BGM 너무 정확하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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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GN 스포츠 월드, 정확한 건 BGN 스포츠 월드. 네, BGN 스포츠 월드 세계일보.
아나운서 출신. 네, 하여튼 네, 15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정말 멋진 무대, 정말 뜻깊은 무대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축하드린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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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렇게 팬들을 이렇게 직접 앞에 두고 할 수 있는 공연 기회가 있었나요?
요즘은 좀 없었는데 요 근래에 또 콘서트를 저희가 해가지고 트로페스타라고 네, 콘서트장에서 뵀는데 솔직히 그때는 너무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가지고 네, 직접 이렇게 밝은 데서 이렇게 뚫어줘라 이렇게 못 뵀죠.
없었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아, 예, 예, 아, 아, 나 왜 인기를 이렇게 얻는지 알겠다.
한 분 한 분씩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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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네.
예, 한 분 한 분 다 챙겨주는구나.
아이 컨택을 다 해야지.
예, 그러니까.
아니시죠? 이분 아니, 네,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아니, 뒤에 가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 가끔 그냥 다 모든 사람이 제 팬이라 생각하면 편해져요.
예, 하나하나 다 챙기시는구나. 아, 예, 알았어요, 여러분. 예.
네, 아, 이거 좋아하세요. 좋아하잖아, 봐. 봐봐, 좋아하잖아요. 마음이 현실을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음이.
예.
네.
자, 워낙 그 김수찬 씨는 별명이 많아요. 리틀 남진, 무슨 요 보니까 트로트 프린스, 잘생김이 한도를 초과했다. 야, 이런 얘기 들으면 어때요?
저요? 좀 쑥스럽죠.
예. <laughs> 아, 벌써 좋아하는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laughs> 좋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고 그냥 이쁘게 봐주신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쁘게 봐주신다는 거니까 기분 좋게 자랑스럽게 또 자존감 뿜뿜 올리면서 활동하고 있어요.
네. 예, 예. 네, 네. 예. 아니, 근데 끼가 워낙 많아가지고, 김수찬 씨가.
네.
예, 이거 주체 못하는 끼를 어떻게 이거 소화하나 모르겠어요.
풀고 다니잖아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 무대에서도 풀고 방송에서도 풀고.
아니, 더 하고 싶을 텐데.
여기서 더 하면은 좀 심각해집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딱 이 정도가 딱 괜찮은 것 같지 않으세요?
알겠습니다.
보시기에도?
아니, 알았어요. 딱 거기서 끝낼게 내가.
네네.
예. 아니, 근데 안타까워요. 예, 노래를 두 곡밖에 준비를 안 해왔어. 인기를 다 보여주려면 노래를 한 서너 곡을 해야 되는데.
아니요, 한 다 대여섯 곡 해야 되는데 오늘 또
아유, 아쉬워라. 예. 아니, 근데 문제는 팬들이 많으신데 이곡 끝나면 이 사람들 가는 건 아니죠?
네. 아니요. 왜냐면 저희 그 찬이사랑 그 여왕 프린세스님들은 이게 그 뒷무대에 또 노라조 선배님들, 김장훈 선배님이 또 계시기 때문에 본인들이 집에 가시면 수찬이에게 별로 이렇게 좋은 영향을 못 미칠 거라는 걸 본인들이 아세요.
예. 우아도 있어, 우아.
그래서 끝까지 김장훈 선배님 노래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또 정말 돈 주고는 못 볼 공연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가 스포츠월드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아니, 근데
언론사잖아.
그게 아니라,
가면은 이제 김수찬이 안 된다고, 이제 은퇴해야 된다고.
김수찬 씨가 지금 이렇게 당부를 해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가 지금 다 들릴 거란 말이야.
네.
나머지 노라조 분들도 듣고.
어디에요?
<laughs> 근데 그분들은 뭐야 <laughs> 이럴 수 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그 선배님들 너무 존경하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노라조 사랑합니다. 김장훈 선배 사랑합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팬들이 많은데 뭐 어떻게 해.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곡도 직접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요즘같이 조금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의 좀 흥을 되찾아줄 노래 제 신곡 엉덩이라는 곡 신나게 준비했으니까요.
아!
앞으로 남은 무대 즐기시는데 좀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엉덩이 보내드리고 김수찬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포츠월드 축하드립니다.
네. 자, 김수찬 씨.